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삼백이십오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찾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사십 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열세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삼이요 숫양 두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열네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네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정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기적으로 드려야 하는 어, 그 제사 중, 제사 중에서 어, 절기 중에서 마지막 절기인 초막절에 드려야 할 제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이후 광야에서 보냈던 시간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에서 생활하지 않고 초막을 지어서 칠 일 동안 초막에서 생활하였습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막절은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어서 곡식과 과일 그리고 기름을 수확하여 저장한 후에 절기는 지키 절기입니다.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불리어집니다. 이스라엘의 일 년의 농사는 시월 달과 십일월 달에 이른비가 내림으로 시작합니다. 가나안 땅은 오월 달부터 시월까지는 건기이기 때문에 이때에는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일 년의 농사를 지으려면 메마른 이 땅에 비가 내려야 합니다. 시월과 십일월이 되면 우기가 시작되는데 이때 이른비가 내립니다. 우기가 시작되고 이른비가 내리면 처음으로 보리를 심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수확할 때쯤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이 모두 보리 추수할 시기입니다. 보리 추수하고 오십 일이 지나면 밀을 추수합니다. 이때를 맥추절 그리고 칠칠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이 지나고 마지막 곡식과 과일, 기름을 추수하면 일 년의 농사가 마무리됩니다. 이 마지막 수확, 수확물을 저장한 후에 절기가 바로 수장절이고 초막절입니다. 곡식을 저장한다는 의미에서 수장절이라고도 하고 이 기간 동안 초막에서 지내기 때문에 초막절이라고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초막절은 유대력으로 오월, 아, 칠월 십오일부터 일주일간 지냅니다. 그리고 팔 일째 되는 날에는 온 백성이 함께 모여 축제를 즐기는 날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막절은 일 년의 절기 중에서 가장 큰 절기이고 가장 즐겁고 가장 기쁜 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가장 큰 기쁘고 즐거운 날을 집에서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초막을 지내, 짓고 초막에서 지내라 라고 말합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기쁘고 즐거움의 날에 초막에서 지내라고 하시겠습니까? 그것은 크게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과거를 잊지 말고 감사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가나안을 정복한 이후 그들의 자녀들은 과거 자신들의 조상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의 삶을 이끌어 오셔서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는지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과거 자신들의 조상들이 광야의 시간을 지나며 그리고 그 광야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보호하셨는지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모든 수확을 끝내고 너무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들이 누리고 있는 축복은 광야의 시간을 통과한 결과입니다. 광야의 시간 없이, 그리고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이 지금의 축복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누리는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더 큰 감사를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이 초막에서 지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그들이 소망하는 것이 이 땅이 아님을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땅에서 주어진 풍요함으로 인해 감사하고 즐거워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들에겐 이 땅에서 즐거움과 기쁨보다 더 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늘에 있는 장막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머무는 기간 동안 장막에서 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은 땅을 살 수 있는 돈도 있었고, 그리고 집을 지을 수 있는 돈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땅을 사고 집을 지어서 그곳에서 목축을, 목축 생활, 목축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땅을 사고 집을 짓고 사는 것이 훨씬 안정적이고 훨씬 편안했을 것이지만 아브라함은 이 땅에서 장막 생활을 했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그가 더 큰 본향을 사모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십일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브라함이 그의 자녀들과 장막에 거한 이유는 그가 하늘의 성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그가 가, 아브라함은 그가 가진 소망은 이 땅이 아니라는 것을 표현하는 믿음의 방식으로 장막 생활을 하였습니다. 이 땅의 평안함에 머물러 있지 않기 위해서 장막을 선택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기쁨의 날, 가장 즐거움의 날에 초막에서 생활하고, 생활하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들의 소망, 너희들의 소망이 이 땅이 아닌 것을 기억해라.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인 것을 기억하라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수장절은 일, 수장절은 일 년의 모든 수확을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는 또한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월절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관련이 있고 맥추절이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추수 때인 수장절이 곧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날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은 땅을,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거의 광야 생활을 잊지 말라고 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과거 우리들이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 시간들을 잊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현재의 시간에 매여 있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들은 초막에서는 살 수 없지만 우리들의 마음은 아브라함처럼 항상 하늘의 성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장막들의, 장막절에 드리는 제물의 수가 어떤 절기 때보다 드리는 어떤 절기 때보다 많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절기 때는 수송아지, 숫양, 일 년 된 숫양, 그리고 숫염소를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다른 절기 때와 수, 어, 이 초막절에 숫양과 숫염소의 수는 매 절기마다 비슷합니다. 매 절기마다 동일합니다. 그런데 수송아지와 일 년 된 수, 일 년 된 숫양의 수가 이 초막절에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다른 절기 때는 수송아지의 수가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였습니다. 그런데 장막절에는 열세 마리를 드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날수록 한 마리씩 줄어듭니다. 그래서 일곱째 날에는 일곱 마리를 드렸습니다. 곧 장막절 칠 일 동안에 총 칠십 마리의 수송아지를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숫양도 다른 절기 때는 항상 일곱 마리였는데 장막절에는 두 배인 열네 마리를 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수확의 날, 가장 큰 기쁨으로 하나님께 더 많이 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기쁨, 너희들의 즐거움이 있다면 하나님께 더 드림으로 그것을 표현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받은 은혜에 비례하여서 우리들이 받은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께 더 많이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인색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들의 마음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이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우리들이 받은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께 더 많이 드리고자 하는 열정, 열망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소망을 이 땅에 두고 살아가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의 소망은 항상 하나님께 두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그의 생활을 항상 장막에서 생활하며 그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살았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 역시도 항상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주의 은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